큰 서원을 세우라. 그렇죠? 그래서 이가 제가 어제 숙제를 무엇을 냈죠? 이 서원을 한번 베껴서 써보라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권해드린 적이 있죠. 네, 서원을 한번 베끼라고. 네, 왜냐면은 이 서원이야말로 우리가 어떻게 깨달음으로 가는 가장 중요한 지름길이다. 그렇죠? 한번 우리가 숙제를 한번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간 페이지였죠. 다만 모든 부처님 앞에서 큰 서원을 이렇게 내십시오. 원컨대 이 마음이 굳건하여 영원히 물러나거나 잃어버리지 않고 모든 부처님의 가피에 힘입어 선지식을 만나 한마디 말을 듣자마자, 그렇죠? 이게 아래 원문으로 보면은 뭐라고 했죠? 이런 지하에, 그렇죠? 이런 지하에 문득 분별심이 사라지고 위협, 위없는 바르고 평등한 깨달음을 이루어 부처님의 혜명을 이음으로써 모든 부처님의 한량없는 은혜에 보답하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이것이 이런 큰 서원을 세워할 때 만약 이와 같이 하여 오래 계속하다 하다면 한다면 깨닫지 못할 이유가 없다. 그러죠? 우리가 아, 이 서원, 서원이란 건 뭐죠? 발심과 똑같은 말씀이죠. 발심하다, 관심을 갖다. 그러죠? 우리의 이 그 경전, 부처님의 말씀이나 우리가 선, 어, 조사님의 말씀은 어떠지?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귀하고 비싼 것이랐죠. 뭐 어떤 그, 뭐, 금은보화하고 비할 수 없이 귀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관심을 안 갖고 볼 때는 우리 그것이 내 것이 될 수 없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 금강경 사구게를 수지독송한 공덕이 어떻게 삼천 대천 세계에다가 칠보를 가득 채운 것보다도 더 큰 공덕이 있다. 그렇게 한 표현이 있죠. 그와 똑같이 우리의 배우는 이 경전 또한 이 그렇게 귀하고 귀한 것이라 그런 마음을 갖고 한번 공부를 하면은 어떻게 좀 더 관심을 갖고 우리가 이 그 제가 항상 말하죠. 이 책을 예쁘게 보는 것이 아니고 뭐 줄도 끊고 뭐 낙서도 하고 괜찮다고, 네, 그렇게 열심히 이렇게 좀 관심을 가지시면은 우리의 것이 되지 않겠나 한번 또 한번 이렇게 부탁해 보겠습니다. 네.